체내 독소가 쌓이면서 체중이 급격하게 불어났던 루바. 결국 심혈관 질환까지 진단, 두렵고 힘겨운 시간을 보내야 했다는데요. 노력 끝에 다시 찾은 건강한 일상. 그녀를 끈질기게 괴롭히던 염증과 독소의 굴레에서 벗어난 건강 비결이 궁금해지는데요. 운동 후에 잊지 않고 챙겨 마신다는 붉은 음료의 정체, 바로 로즈힙 주스인데요. 그녀는 로즈힙을 어떻게 접하게 되었을까요?
I went to my GP and she tried to put me on like a detox diet. But my friend told me <laughs> about rosehip, which was why I started drinking the juice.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독소 배출이 중요하다는 의사의 조언에 따라 꾸준히 섭취한 로즈힙 주스. 그 결과 누구보다 밝고 건강한 삶을 살게 되었다는데요. 이제 요요 없이 건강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는 루바의 식단도 살펴봐야겠습니다. 다양한 음식들로 푸짐하게 채워진 루바의 식탁. 체중 감량에 성공하고 염증에서도 벗어난 여성의 식단이 맞나요?
A lot of like meat and salad and try to have like a balanced meal.
다이어트를 하면서도 특별히 식사량을 줄이지 않았다는 루바. 먹고 싶은 음식을 적당량 먹으면서 살을 뺄 수 있었던 건 로즈힙 퓨레 주스의 도움 덕분이라는데요.
Yes, it does. So since I started drinking it, my body got rid of all the toxins, I've lost a lot of the weight, and I've decided to drink it with every meal now. <laughs>
이제 그녀의 식탁에서 절대 빠질 수 없다는 로즈힙 주스. 이전보다 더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인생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됐답니다.
I was started moving my body more and it kind of all worked together and it made me motivated and it made me get out in life again and enjoy the beauty of life, which I was isolating myself from. I feel lucky that I discovered this and get the opportunity to live another life. That's what it feels like, so I'm going to continue drinking rosehip.
호주에서 찾은 해독의 열쇠 로즈힙은 어떻게 염증과 독소 배출을 돕는 걸까요?
Rosehip is rich in three key vitamins, A, C and K. Phylloquinone is a type of vitamin K which we cannot produce in our body, so we must get through our food. And it's known to have anti-inflammatory properties that ward off disease in the body.
로즈힙 속 필로퀴논은 항염, 항산화 작용을 해 노화와 질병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이 확인되는데요. 이 필로퀴논은 다른 과일에 비해 로즈힙에 월등히 많은 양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바나나와는 약 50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하네요.
또한 신체 면역력을 높여준다는 베타카로틴 성분 역시 다른 과일에 비해 풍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즈힙 열매는 따자마자 무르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먹는 방법도 중요한데요. 영양소 파괴를 줄이기 위해서는 퓨레나 주스 형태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해독에 도움되는 성분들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것으로 밝혀지며 주목받는 로즈힙 퓨레 주스. 특히 주목해야 할 성분이 있습니다.
The tyroside component within rosehip is known to suppress visceral fat in the body and help manage overall body weight and therefore contribute to managing obesity.
연구 결과 티리로시드 성분은 지방 연소를 원활하게 해서 잘 빠지지 않는 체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혀졌는데요. 그렇다면 로즈힙이 다이어트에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확인을 위해 간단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체내와 비슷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체온과 비슷한 물에 소화 효소를 넣은 후 한쪽에만 로즈힙 퓨레를 추가했습니다. 그 다음 같은 무게의 베이컨을 준비. 양쪽에 각각 베이컨을 넣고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일정 시간 지켜봤는데요. 꺼내어 확인한 결과 로즈힙 퓨레를 넣은 쪽의 베이컨은 무게 변화가 거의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방 흡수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로즈힙에 함유되어 있는 다양한 영양 성분 중에서 주목해야 할 핵심 성분은 바로 티리로시드입니다. 티리로시드는 지방 배설을 촉진하고 지방의 연소를 원활하게 해서 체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티리로시드는 우리 몸의 백색 지방 조직이 지질이 축적되는 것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티리로시드는 간과 골격근에서 지방산의 산화를 강화해서 항비만 및 항당뇨 작용을 나타내기도 합니다.